I'm so happy.
왜 기쁘시죠?
Because of you.
귀엽다.
빨리 해봐, 윤지야.
잘못 뽑았어. 오늘 면접 봤어요. 옷은 이렇게 입었습니다. 아빠 기다리는 중. 빨리 와라, 옹규. 아, 얼굴 자꾸 울어요. 막 울고.
너 근데 요즘 유튜브 조금 솔솔하게 하더라.
좀 잘하지, 이제.
약간?
좀 늘었지?
약간 레벨업 됐어.
응, 다행TV. 아니, 어떻게 늦게 와, 할머니 혼자 두고.
괜찮아. 살살 그래서 혼자 이제 홀로 설 줄 알아야지.
홀로 서다 굴러. 그런 것 같은데. 저 1번. 이거 그냥 티인데 괜찮은 것 같은데. 어떤가요? 청바지도 괜찮은데. 허리 큰 것 뿐이야. 오늘 오랜만에 애들 만나러 가요. 블러셔 해줄게요. 세잔느? 진짜 예뻐요. 크림 블러셔고 예뻐요. 뭐야? 부셔졌어. 괜찮나요? 끼우면 되지. 하이라이터 써줄게요. 하이라이터는 디올 백스테이지 달. 이거 두 개를 섞어서 핑크 골드 컬러로 여기도 해줘요. 내가 입술 산 그리고 대망의 립 발라줄 겁니다. 립은 뭐 바르지? 이게 청소기 하고 있어서 너무 시끄럽네. 그래 어쩔 수 없지. 일단 내가 최고 07번. 제가 여름 쿨 같다는 얘기를 정말 많이 들었어요. 그리고 실제 검사했을 때도 여름 쿨이 나왔고. 근데 요즘에는 뮤트 같다는 얘기를 좀 듣거든요. 근데 제 생각에는 겨cool bright 같거든요. 모르겠어요. 그냥 다 써요. 그냥 다 씁니다. 케이스 너무 예쁘지 않아요? 두 통째 쓰고 있습니다. 이거 진짜 너무 예쁘고 제 인생 립입니다. 근데 근육 있는 것 같지 않아요? 진짜 멋있다. 그냥 나갈까? 아니 하지 말까? 안 하는 게 나은 것 같아. 안녕. 이따가 가서 봐요.
왔어요.
누구야? 아, 형제는 왜 이렇게 맨날.
야, 맥주 이런 거 있어? 네가
이게 어디야, 근데?
종로 3가.
아니, 방반오프레.
다 썼다.
사람 진짜 많아. 별로 없어 보이네. 예. 애들 뒤에서 담배 피고 있고요. <laughs> 우리밖에 없고요. 몇 개인지 토론.
토론하자고.
시작.
엉덩이 두 개지. 근데 얘 한 개래. 아니지, 두 개지.
엉덩이가 두 개라고?
봐봐. 가슴도 두 개야.
내가
엉덩이도 두 개지, 그럼.
한 개.
엉덩이 두 개지. 너 그럼 가슴 하나냐? 가슴 두 개지.
근데 약간 엉덩이랑 가슴이랑 다른 거 같아.
쌍개파 대표 말해.
엉덩이 자리는 하나야 이랬잖아, 너가. 아, 진짜? 기억 안 나. 뭐야, 갑자기 왜 이래?
저기 씨. 먹어. 뚫리니라고 다 뱉어 이렇게. 못 먹어라. 감히 이민규랑 갖고 놀아. 한번 만나자. 만나면 어떻게 되는지 보자고. 아니, 엉덩이도 빨고 한쪽 빨고 있어.
엉덩이를 왜 빨아?
아니, 아니야.
야, 괜찮니?
괜찮아요. 시원하다, 야.
야, 괜찮아. 나오자.
괜찮아. 시원해, 씨발.
잘 가. 바이. 바이. 날씨 좋다. 최예나 만나러 가고 있어요. 근데 너무 더워. 텐텐 사줬어요, 텐텐. 키트라고. 자기는 181이라고. <laughs>
짬매랑.
먹을래?
아니, 얼그레이지.
응.
얼그레이도 안 먹지롱.
너 뭐 먹어 도대체?
초코.
난 초코 제일 싫어해.
응? 왜?
초코 맛없어.
맛있는데.
형이 사줬어요. 오늘 지민 생일이라서 케이크 픽업해야 되고 선물 산 거 포장해야 되고 지금 구두 굽 나가서 굽 수선하고 7시까지 해방촌으로 가면 돼. 케이크 픽업 완료.
만났어요. 지민이, 민선이, 박지돌돌이.
나 사진 찍어줘.
라구가 맛있을 것 같아.
라구라구 먹어야지.
와구와구 먹어야지.
진짜 입맛 떨어지지. 내가 좀 많이 만지작만지작 했거든?
너무 좋아. 더 짭조름하겠네.
응. 원형적 사고를 하네.
주제도 예쁘다. 이게 아이들의 생일 파티야? 지민이 생일 파티. 생일 축하해. 지민아 생일 축하해.
Happy birthday!
야, 이게 뭐야?
마음이 너무 편해.
좋아요. 아니 불 켜줘, 불.
아, 나빠. 시력 나빠.
이걸 담아.
응.
완전 미친 거 아니야? 내일 스케줄이 있어서.
아, 아쉽다.
윤지야, 일로 와.
우리 헤어지지 말자. 우리 오늘 지민 집에서 다 같이 자자.
평화 누리 자치도.
어때?
아, 도긴 도인데 경기를 없애고.
좋지?
아, 이름 이게
어. 아, 엄마 전화가 와가지고.
지도 남양주 이렇게 막 해야 되는 거야?
어. 아니.
무슨.
아, 이거?